산내에 의곡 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가 하나 있는데 중학교는 숫자가 지금 줄어들어 가지고 곧 문을 닫을 그런 상황이거든.
네. 네, 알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거를 좀 살릴 수 있는 방법, 그 산내를 살리면 가장 중요한 게 나는 학교라고 봐.
네네.
학교가 제대로 돼야 젊은 사람들이 오지.
그쪽으로 유입이 돼야 돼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학교만 좋다고 그러면 요즘 도시에서나 젊은 사람들이 좀 일거리만 있으면 얼마나.
오게 만들어야 되죠. 네네. 그 텃밭이랑 이런 거 연계하면 그냥 돼요.
아니, 텃밭도 텃밭이지만 이제 아이디어가 있는 거야, 나는.
네네네. 음, 음.
그 아이디어가 뭐냐면 IT 업체에 요즘 뛰어난 젊은이들이, 그죠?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요즘 회사에서 일 안 하고 그런 좋은 환경에서 어?
네. 네. 네네.
요즘은 다 회사 업무를 할 수 있잖아요.
네. 와, 어서 오세요.
어?
어.
음.
아이고, 젊으세요, 선생님.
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 뭐가 제일 필요하냐면 의류도 필요하고 교육이 제일
네네.
안녕하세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교육을
네네네. 그렇죠.
6시에
안녕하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위에서 방바닥 구경 많이 해야 돼.
아니, 이제 말씀하셨던 게 그런 내용이 철학, 교육 철학이잖아요.
네.
교육 철학이 이런 게 필요한데, 실질적으로 교육 시스템은 어떤 교육을 좀 하는 거예요?
네.
방법론.
학교 이 교육 공교육이요. 완전히 기존에 있던 사교육 시스템으로 바뀌어야 돼요. 이제는. 왜냐하면 온라인 이번에 해봤더니 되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애들이 학교에 나가서 공교육을 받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학교 교육기관이 수련기관으로 바뀌어야 돼요. 스쿨이. 그래서 그 이를테면은 산내 운남 뭐 중학교다 그러면 애들이 집에서 온라인으로 그 쌈쌈한 학교들이 얼마나 많아요. 미네르바 스쿨 그리고 뭐 칸, 네, 칸이나 이미 그 저기 뭐죠?
미네르바는 유명하지. 원래 유명한데.
그 과학교육 세계적인 과학교육이 이미 그 회원수가 재작년에도 3,500만이에요. 근데 앱 엑스체인지인가?
음,
근데 걔네들이 다 무료로 그 플랫폼에서 교육을 시켜요.
음, 그래,
거기에다가 리뷰어까지 해요. 그 5천 원만 내면은 내가 코딩을 이렇게 했는데 이거 어때 그러면 최고의 그 코딩하는 애들이 봐줘요.
음. 아, 아, 그 전문가, 해줘.
그래서 사실은 그 지금 박사님이 말씀하신 것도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도 의미가 있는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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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걔네들이 굳이 여기 오지 않아요. 그네들의 삶에서 이런 귀농이 의미가 있다 싶었을 때 오지.
그렇죠.
네. 그것을 얘네들이 하러 여기 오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꼭 귀농뿐만 아니라 요즘은 이제 회사에 안 남아도 되고 재택근무가 되니까 도시에서 비싼 돈 주고 거기 허덕이면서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네. 온라인 플랫폼만 있으면 돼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로 오진 않죠.
어.
왜냐하면 재미가 없어요. 놀거리가.
그게 그 재미를 만들고 또 사람이라는 건 다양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제가 황남 99에 서점이 들어와야 된다고.
똑같은 사람이. 예. 뭐가요?
서점이요.
아, 서점.
쯔타야와 같은 라이프 스타일, 그러니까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제한하는 서점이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게 지금 제가 좀 답답한 게 어떤 거냐면 기본적인 이 인식 체계가 많이 달라요. 어떠한 부분에서 다르냐면 이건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지만 네?
오! 어.
네.
다들 마시잖아요.
아, 그 서점이
서점은요. 책을 파는 공간이면 100% 망해요.
음, 음, 음,
서점은 100%. 왜냐면 아마존 애들이 가지고 있는 책 컨텐츠만 해도 7억 개가 넘어요.
음,
그 제프 베조스가 이 아마존을 시작한 것도 제일 많은 수량으로 팔 수 있는 게 책이었기 때문에 책으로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걔네들이 일반 일상용품이 작년 기준 5억 개예요. 상품, 가짓수만.
음,
그걸 누가 다니면 AI들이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걔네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무슨 얘기하다 말았죠?
서점
서점이 책을 파는 공간으로는 100번 망해요. 그래서 그 쯔타야 서점의 사장의 지적자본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아시겠는데 이제는 이 기획 마인드가 없으면 안 돼요. 그리고 책이라는 것도 나에게 그것을 제안을 해주는 거야. 이거 한번 해봐.
음,
그동안 혼자 공부했지? 세상이 변했어. 이제 같이 갈까? 요즘에 생태 환경이 좋아.
음, 음.
텃밭 한번 갖고 와봐. 그래서 이런 학교가 있어.
아하하.
이런 것들을 제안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하나의 제안자로서 내 삶을 새롭게 기획하는데 제안자로서 받아들였을 때에 이 책은 팔려요.
음,
그러니까 그 서점에는 이를테면 우리가 생태를 공부하려면 종자에 대해서도 공부, 원예도 공부해야 되고, 그리고 생태 환경, 생태 심리, 그리고 귀농 귀촌 이런 컨텐츠들이 엄청 많잖아요. 이것을 그래서 이 횡렬적으로 해서 쭉 늘어놓는 그러한 서점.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필요한 거, 심지어는 내가 이제 채소를 좋아하니까 쌈채소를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세제, 그리고 또 믹싱 볼 이런 것들까지 다 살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쯔타야 서점은 완전히 라이프스타일 숍으로 완전히 변신을 했어요.
어, 재밌네.
그래서 제가 이걸 네, 서점 맞아요.
이름이 서점이지 서점이 아닙니다.
황남 99에 이걸 계속 주장을 한 거죠. 이거 꼭 들어와야 된다.
아,
근데 이게 인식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요. 그냥 책을 판다고 생각을 하시죠.
종합출판이야, 종합출판.
그래서 그런 라이프스타일 숍이 그 저기 일본에서는요. 그 지적자분은 보시면 이 찌따야, 네, 감사합니다.
음,
찌따야 서점이 세워진 소도시 하나가 심지어는 그 도시의 시장하고 교육감이 다 무엇을 하냐면은 이런 아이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정책 지원을 해요.
음, 어,
그래서 아예 교육청에서는 시에서 애들 킨들과 같은 패드를 싹 사줘 버렸어요. 학교에서 저기 시에서 이제는 온라인으로 해서 글로벌하게 교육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일단 패드로 수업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교과서로 배우던 교육 시스템이 바뀌니까 전체가 다 바뀌는 거죠.
어, 재밌네.
이게. 네네. 그래서 시장부터가 완전 달라요. 그림이.
아,
그러니까 이 시장은 시를 내가 다스린다의 관념이 아니에요. 이제는 공적 관념을 완전히 버려야 돼요. 공적 개념을. 개별화예요. 개별화. 네네.
어, 맞아요.
개별화.
Customization.
네네.
그 사회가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non connecting이에요.
아,
이제는 이 커넥션, 사실은 이 경주몬 같은 경우도 매우 유니크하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이제는 non connecting. 서로 관계하지 않으면서 커나가는 거. 그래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산업은 그렇게 가요. 우리가. 그런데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관계없이는 끊임없이 사이코를 만들어내요. 이게 사실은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게 격리하고 고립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이 우울과 그리고 자살 충동, 관계 단절에서 오는 그러한 소외감. 이게 이제 폭발해요. 이게 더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그 바이러스보다. 근데 이것을 이미 그 빌 게이츠 같은 경우는 바이러스의 문제를 이야기했고 앨런 머스크 같은 애들 얘네들은 다 천재빠들이에요.
음.
백과사전이죠. 우리 막 두산백과 이런 걸 다 외운 사람들이에요.
음.
그 사람들이.
<laughs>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우리와 다른 점은요. 통찰력이 있죠. 일반적인 통찰력이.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조망하는, 이를테면 AI가 얘네들의 뇌구조와 많이 닮아 있어요.
음,
실질적으로. 그래서 보니까 뻔히 보이는 거예요. 이 앨런 머스크 같은 경우도 로켓 쏴 올린다고 하잖아요.
음, 음,
더 이상 이제 이 환경의 문제를 우리가 담보할 수 없다. 그런 것들이죠. 하여튼 그래서 이 관계의 문제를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라는 공교육기관에서 아이들이 인간과 인간이 connecting할 수 있는 걸 가르쳐야 되는데 뭘로?
음,
프로젝트 학습. 그래서 산내에 생태체험 마을을 만드는데 텃밭을 한다. 그러면은 선생님하고 애들하고 부모들하고 1년 프로젝트로 가는 거예요.
음, 음.
그 텃밭 만들기 자체가 그게 하나의 학습이 되어지는 거고 지식교육은 온라인에서 네네 그렇게 되는 거죠.
뭘 좀 마셨어요? 마셨어요?
그래서 지금 그 학교의 학제 시스템까지도 다 조율해서 지금 책을 써서 그걸 제안을 하는 거죠. 정책 제안을. 근데 이렇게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싹 바뀌어야 될 문제예요.
책을 빨리 펴내게.
네, 네. 5월 안에.
빨리 펴내가지고 교육부에 빨리 시행해.
교육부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 그래. 그거 시행을 하지.
네.
받아들이고 정책적으로 시행을 하는 거야.
근데 걔네들이 변하기는요, 정말 일단은 이게 뭐냐면 책을 사야 돼요, 사람들이.
예? 그러기는 한 10년 넘게 걸리겠다. 10년 넘어야
그래서 이슈가 되어서 들썩들썩 해야 돼요. 언니, 그만 여기까지 하고.